했어. 제트.
렌.
제트렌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진짜 얼굴에 공개하면 안 됐어야지.
너희는 안 오냐, 혼자.
통장? 시키면 나 싫어하는데.
내가 승현이 너는 좀 이따 햄 삶아줄게. 데쳐가지고 먹는 게 낫겠다, 이거. 맞다, 한 개는 징거버거, 징거버거 아니고, 트위스터, 한 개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이승현님이 이승찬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냐,
제트렌. 오늘은 제트렌. 제트렌. 자, 일단 뜯으시고요.
콜라 여섯 개인데 콜라 여섯 개다.
두 번.
테이프가 왜 세 개나 있었죠?
콜라 왔다고?
아니, 내가 이건 힘으로, 내가 승찬 카메라 잡고 있어봐. 응, 저는 야, 어떻게 하면 안 되지 이제.
그냥 뚜껑이 두 개 닫혀있네.
이러고 있어, 이렇게.
계속 들렸네.
이렇게 손으로 가리지 말고.
네,
이거는 대형박 힘으로 됐다. 대형박 힘으로 했고, 이것까지는 내가 뜯어줄게. 여기 대형 테이프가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맞아. 노는데, 노는데.
바바바바. 야, 이승찬 손으로 가리지 말라니까.
제트맨. 제트렌.
그러니까 닌 카메라로 안 보고 닌 네 눈으로만 보는 것 같다. 이거 동영상 다시 찍어야겠다. 니 때문에.
아고, 아고, 아고.
어쨌든 바라고.
아니,
슈퍼파워 힘으로 하면 된다 이가.
이거.
그래, 슈퍼파워 힘으로 해라.
힘을
이거는 못한다.
힘을
할 수 있다. 엄마, 가위 좀 가져와줘.
이제 네가 가져와. 니가 어땠어? 니가 어땠어,
이승찬 이거 좀 들고 있어라.
지금 찍고 있나? 저기 있냐? 유튜브 찍고 있나, 이승현?
응.
보낼까?
응, 이야. 이야. 이야.
나 보낼 수 있겠나, 이승현?
응. 이야. 오늘 제트렌 잘 되고 있나?
네.
오싸.
되고 있습니다.
잘 찍고 있죠?
네.
저 오! 야, 이승찬 그렇다고 카메라 놓으면 어떡하는데?
그래, 카메라 놓으면 안 보인다. 그러면 사람들이 싫어한다.
자, <laughs>
야, 왜 나를 비치고 그러는데, 좀. 아, 진짜.
제트랜. 이제 자동차로 변신하도록 할까요?
마우스 먹기 싫어?
자, 이렇게 이거를
으쌰, 으쌰. 역시
니 뭐를 모르네. 카메라 놓아버리고.
마우스를 싫어하네.
이 유튜브는 실패다. 그냥 여기서 끝내자.
그래, 알았다.
아니, 여기서 끝내면 안 된다.
응.
그래도 끝까지 하자.
핫도그 한번 먹어볼까? 이거 한번 먹어봐라.
니만 잘 보이게 하네, 이승찬. 시청자 여러분이 지금 엄청나게 싫어할 것 같다, 지금 이거는.
감자튀김이자. 너희들 감자튀김 먹을래? 감자튀김 이거 뚜껑 열어서 먹어봐라.
4분
맛있게 먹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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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4분 26초. 지금 벌써 4분이나 됐습니다.
이거 먹나? 왜 이리 싫었노? 그래.
니 잘 못하네.
이거 먹어.
뭔데? 거의 다 돼간다. 앞모습을.
너희들 이거 안 먹나? 감자튀김. 동영상 찍고 있다고?
응.
완전 동영상 찍고 나서 누나인데 그거 제목 가르쳐주라.
이승현 이승찬인데 제목이.
또 이승현 이승찬 할 거야. 그냥 제목 적어라. 이승현, 아, 이승찬의 제트로.
제트랜 만들기.
생일하던 같지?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잘 되고 있나요?
이거는
잘 되고 있나요?
네.
저기 뭐 있나?
이승찬, 니 나중에 또 로봇으로 변신해 봐야 된디.
된다.
잘못되고 있는 것 같은데 앞부분은 잘 된 것 같습니다.
설명서를 보여야 될 것 같은데.
가위 등장, 가위 등장. 비켜, 비켜. 카메라 들어. 또 카메라 납치 마라잉.
그래, 살아있다잉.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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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밑으로. 야, 좀. 니가 이걸.
됐다, 됐다. 자,
또 납치 마라. 이렇게 옮기는 거야. 낳는 게 아니야.
아, 내가 잘못했다.
뭐야, 앞에 부분 잘하는데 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자동차 모습을 보여줘야지.
그리고 또요, 여기를 제가 이렇게 끼우는 게 잘 안 되는데.
줘라.
아, 잠깐만, 내가
줘봐라. 이씨. 여기 끼우는 데가 여기 딱 있다 이가. 홈이 패여져 있는데 줘봐라. 이거 이렇게 꼽는다 이가. 나보다 모르네. 모습을 보여줘야지, 모습을.
저.
야, 보이지도 않거든, 지금. 놔야지, 나. 땅에 놔야지. 만지지, 만지, 만지 마.
오.
정확하게 형태가 나타난다.
됐다, 그만 찍어라, 이제.
이렇게, 이렇게.
어?
여기까지 이승현, 이승찬의 제트렌 만들어보기 였습니다.